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백석예술대학교 어, 추워. 백석예술대학교 면접 가려고 나왔고요. 오늘 너무너무 추워요. 롱패딩 첫 개시했습니다. 잘 하고 오겠습니다.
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대화나 전화 질병관리청에서 권고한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세요.
연성대 면접이 끝났고요. 면접이 망했습니다. 면접장 안에서 울 뻔했어요. 촉촉한 눈을 들키진 않았지만 밝게 웃고 있었어요. 바보처럼. 그래도 저는 갈 데가 있으니까 괜찮아요. 안 괜찮아요. 내일 부천이나 열심히 해야겠다. 디발. 오늘은 부천대 면접 가는 날인데요. 너무너무너무 추워요. <laughs> 제 인생의 마지막 대학 면접이 되는 날입니다. 아, 준비는 안 하고 그냥 자버렸는데 가면서 준비할 거예요. 부천대로 가봅시다. 오늘 첫눈. 면접이 끝났어요. 지금 여기 조용히 해야 돼서 조용히 말하고 있고요. 부천대 다른 과 지원한 친구랑 오늘 같이 놀기로 해서 그 친구 면접 기다리고 있습니다. 부천대 너무너무 오고 싶어요. 수고했다. 좋은 결과 있기를.
다의 결과 나왔어. 진짜? 지금 보고 있어.
또 뭐, 뭐 다른 거 넣어놓은 거 아니야? 한 거 아님?
백석, 백석예대. 근데 이거 나오고 했으니까 그건가?
야, 인스타 발표
이거 뭐 또 세울 거
어? 근데? 어? 된다네? 야, 어떡해.
아, 야, 야, 누른다, 누른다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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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개 떨려. 야, 잠깐만, 저기 너 걸로 안 찍어도 돼? 야,
어떻게? 너 뭐, 먼저 볼래?
나왔어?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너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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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먼저
너 위에, 위에 봐, 위에 봐. 내가 이걸로.
야, 나 먼저 가? 나 먼저 가? 나 먼저 간다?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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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어떻게, 어떻게. 하나, 둘, 셋. 오, 예비 삼!
어? 야, 예비 삼이야.
오!
삼이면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
내가 손 봤거든? 어. 나 예비 너 이 번 나왔어. 내 방금.
오!
오, 축하 축하 축하.
여기 합격 됐어.
축하해. 감사티 감사티 감사티. 야, 여기 거기야. 그 나 일 차에서 왜 떨어진 거 같냐고.
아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연성대랑 부천대 나오는 날인데요. 오늘 학교에서 연극 보러 가거든요. 그래서 가기 전에 연성대 발표를 한번 보고 나갈 거예요. 합격송을 틀으면서 보려고 했는데 제가 일 차 때 백석예대 합격송 들었다가 불합격당해서 그거 안 듣고 연성대학교 공식 홍보 영상을 들으면서 발표를 볼 거예요.
역사와 전통으로 교육 혁신을 통해 더 신선한 거 없을까요? 이런 건 우리 학생들이 더 잘하는.
총장님, 그 말씀을 기다렸습니다. 자, 지금부터 bespoke하고 innovative하고 그레이트한 진짜 연성을 보여줄게.
들어가겠습니다.
끊임없는 혁신으로 대학 교육을 선도해왔지. 우리에게 딱 맞는 맞춤형 교육을.
그 새끼보다 내가 못한 게 뭐야? 어, 떨어졌어요. 근데 어차피 예상했던 결과라서 별로 타격이 없고요. 솔직히 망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저는 괜찮아요. 그리고 연성대 별로 안 가고 싶었거든요. 저는 부천대 가고 싶거든요. 그래서 이따가 애들이랑 같이 부천대 같이 보도록 할게요.
와서 자야겠다. 세 번째는 이제 와서 멀쩡해.
어, 지금 보려고. 뭐다 얘.
확인했어. 어,
어? 엥? 어, 됐다. 확인하겠습니다. 어? 아, 아, 뭐야? 아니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 아, 어, 어.
아, 아, 모르겠어. 야, 그 예비가 몇 번까지 받았지, 근데?
십일 위. 어.
될 것 같아. 가능성 될 것 같아.
네, 작년에 안 받, 이 번까지인가? 안 받았나 그랬을 거야.
그렇게 안 받아.
그래서
왜, 왜 안 받았다고 말하는데?